매년 앞당겨지고 길어지는 폭염 기간, 역사상 가장 더운 해였던 지난해보다 올해가 더 더울 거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폭염 준비도 벌써부터 잰걸음인데요. 강남구 역삼 이동은 일찌감치 취약계층 에어컨 점검에 나섰습니다. 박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래된 에어컨을 열어보니 먼지가 한가득. 최소 몇 년은 청소하지 못한 필터에서는 검은 물이 흐릅니다. 실외기는 이상이 없는지, 에어컨은 잘 작동되는지 점검이 끝나니 이제서야 깨끗하고 시원한 바람이 나옵니다.
먼지가 이렇게 뚝뚝 떨어지면 이게 덩어리가 막 나오는데 건강도 남편도 그러고 이래서 올라가고 이런 걸 못해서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깨끗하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올해도 여름이 빨리 시작될 거란 전망에 무더위 대피 요령도 빠뜨리지 않고 전합니다.
방에는 에어컨 안 나오니까 더우시면 저희 동 주민센터에 그 무더위 쉼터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경로당에도 있고.
네.
강남구 역삼 이동이 이달부터 취약계층 어르신들의 냉난방기 점검에 나섰습니다. 홀몸 어르신 등 도움이 필요한 관내 주거 취약 가구에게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한 사회복지단체는 무상으로 에어컨 점검에 나선 겁니다.
젊은 층도 점검, 일 년에 한 번씩 점검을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어르신들은 더 그게 혼자서 해결해 나가시기 어려우시니까 그 어르신들을 뭐 대상으로 먼저 대상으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달 중순까지 역삼 이동의 취약 가구 스무 곳에 대한 에어컨 방문 점검이 이루어집니다. 매년 빨라지고 있는 무더위, 이에 대한 대비책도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